<목소리> 세상의 모든 것을 리뷰하는 해용. 혜용. 안녕하세요 해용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신발을 또 구매했습니다. 아쉽게도 드로우 당첨은 또안 돼가지고 리셀 가격이 붙은 금액으로 구매를 했고요. 하지만 다행히 이번 모델은 프리미엄이 그렇게 안 붙은 생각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를 할수 있었습니다. 나이키랑 오프화이트 콜라보 모델로 컬러는 총3 가지로 출시를 했습니다. 컬러별로 출시 국가가 다른데 그린 컬러는 미국, 골드 컬러는 아시아, 블루 컬러는 유럽, 아프리카라고 합니다. 이세 가지 모델 중에서 그린 컬러랑 블루 컬러가 사이즈마다 다르겠지만 현재 평균 50만원대 이상으로 조금 높게 프리미엄이 붙은 것 같고 골드 컬러는 32만원대로 정가에서 약 10만원 정도 붙은 거라서 제가 구매한 컬러가 가장 저렴하긴 했습니다. 근데 솔직히 저는 골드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듭니다. 취향이라서. 아무튼, 한번 디테일하게 보면, 오프 화이트의 상징, 이 케이블 타입. 원래 그냥 플라스틱으로 알고 있는데, 이번 모델은 스웨이드 같은 소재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 오프 화이트의 특징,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 왠지 이것도 잘 벗겨질 것 같은데, 뭐 어쩔 수 없죠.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고무 소재로 되어 있고요. 수우시도 상당히 특이하면서, 소재도 고무 소재같고요 전체적인 컬러감은, 이게 옐로우 컬러보다는 거의 오렌지 컬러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부분들이 골드 컬러고요. 혀 부분도 엄청 도톰하게 되어 있는데 신어 봤을 때 개인적으로는 정 사이즈보다는 그래도 반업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발등이 좁은 편은 아니지만 혀가 워낙 도톰하다 보니까 대신 안쪽을 보시면 혀 부분이랑 연결된 이 부분이 엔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생각보다 유연하게 늘어났더라고요. 적당히 끈을 묶어주고 살짝 당기면서 신으면 생각보다 쉽게 들어가고 신었을 때 발을 딱 잡아주는 느낌도 들어서 뭐랄까 착용감은 생각보다 엄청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게 기존 SB 덩크 시리즈는 아니고 러버 덩크라는 새로운 시리즈 같은데 이 부분까지는 저도 이제 전문가는 아니다 보니까 정확하지는 않고요. 암튼 정리를 해보면 개인적으로는 제가 좋아하는 컬러이기도 하고 나름 오프화이트 콜라보인데 저렴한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다는 점. 게다가 AO도 있어서 기존 덩크보다는 확실히 더 편하다는 점뭐 이렇게 정리가 될것 같습니다 물론 디자인 자체가 조금 독특해서 호불호가 많이 갈리고 매니아분들은 대부분 패스하는 디자인인 것 같더라고요 뭐 근데 저는 마음에 드니까 괜찮습니다 그럼 실착 영상 보면서 저는 새로운 리뷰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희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the woods with a backpack and a lit match spark one time get the whole city looking like a dark set of ones when i burn it down but it is what a do Whole click in live on the talk of the town let city had a mouth and it wouldn't shut up on a hunt for a crown when I get it i'm a burner cuz nobody in the game right now even deserve it what I need a crown for anyway i should have a halo the way that i made it penetrate the cold and the I bet a penny for your soul. You know, you want the riches and the money and the fence. So, take a bite of the fruit if you choose. Let the juice drip down, then it way to a pile full of gold. In a house up on a lake, ten holes on the grapes, new clothes. and a row full of J's and a lemon in the garage. Looking like a zoo in here, whole crew in here. What it do in here, they got lost my mind. Loose screw in here, then I walk outside. And everybody looking at me while I got them all in my sights. Picking them off, sticking them out. Looking like daylight in the night. And I'm killing so many if they really want to get involved. And everybody me.